안녕하십니까, 림광철입니다. 오늘은 와일드리프트를 막 시작하셨거나 정글에 입문하신 분들에게는 조금은 난이도가 있을 수 있는 니달리 강의를 준비했습니다. 강의 영상은 거의 2년 만인데요. 앞으로는 꾸준히 업로드해서 우리 구독자 광어분들의 티어 상승에 도움이 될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려요. 우선 니달리 스킬 이해부터 하는 게 중요하겠죠? 니달리 패시브는 두 가지로 나뉘는데요. 첫 번째 패시브는 수풀에 들어가면 이동속도가 15% 증가합니다. 그리고 적 챔피언 쪽으로 향할 때는 30%까지 증가합니다. 이 효과는 2초 동안 지속되고요. 두 번째 패시브는 창 또는 덫을 적한테 적중 시 이동속도가 15% 증가, 그리고 적을 추격할 때는 30%까지 증가합니다. 이 두 패시브는 중첩되지만 이동속도 최대 증가가 30%까지예요. 인간 형태일 때 스킬인데요. 인간 형태일 때 Q 스킬은 투창을 던지는 건데요. 거리에 비례해서 데미지가 달라집니다. 그러면 최대 끝사거리에 맞췄을 때 데미지가 가장 강력하겠죠. W 스킬은 덫을 설치하는데 이 덫을 밟으면 적 챔피언의 시야가 드러나고 4번에 걸쳐서 도트딜로 마법 피해가 들어갑니다. 다음은 E 스킬은 아군 또는 자신을 치유하며 스킬 레벨에 따라 공격 속도가 증가합니다. 다음은 쿠거 상태일 때의 스킬인데요. 이 쿠거 상태일 때 스킬 이해를 하는 게 진짜 가장 중요해요. 우선 Q 스킬은 강화 평타인데 기본 공격을 강화하는 거예요. 예를 들어서 리치베인을 구매했으면 이 Q 스킬 썼을 때 리치베인이 적용됩니다. 적이 잃은 체력이 많을수록 더 높은 피해를 주며 Q 스킬이나 W 스킬, 이 인간 형태였을 때 Q 스킬이나 W 스킬을 맞추고 Q 스킬을 쓰면 30% 더 증가한 피해를 입힙니다. 다음은 니달리의 W인데요. 전방으로 뛰어올라 피해를 입힙니다. 이렇게 점프를 해서 피해를 입히는 형식이에요. 근데 이것도 Q 스킬이나 W를 맞췄을 때는 사거리가 봐봐요. 사거리가 늘어나죠? 사거리가 엄청 늘어나요. 원래 사거리가 이 정도인데 Q 스킬이나 W를 맞췄을 때는 사거리가 이렇게 늘어나면서 재사용 대기 시간도 1.75초로 감소해요. 지금 보면 W가 5초 쿨타임이 있었는데 Q스킬이나 W를 맞추고 사용하면 쿨 타임이 2초, 1.75초로 재사용 대기시간이 감소됩니다. 다음에 이 스킬은 원뿔, 이렇게 원뿔 모양으로 <laughs> 이렇게 할켜가지고 마법 피해 입히는 거고요. 그래서 스킬 메커니즘을 종합하면 기본 콤보가 나오는데요. Q스킬이나 W스킬을 적중시킵니다. Q스킬이나 W스킬을 적중시키면 사냥 상태가 되어가지고 쿠거 형태일 때 Q스킬 30% 증가한다 했죠. 그리고 W스킬 사거리가 늘어나면서 재사용 대기시간이 1.75초 되잖아요.
다시 출발해라.
그래서 Q스킬 맞추고 W로 점프한 다음에 E스킬로 긁고 Q스킬로 때리는 겁니다.
굳건히 일어서라.
Q스킬을 마지막에 사용하는 이유는 아까 스킬 설명에서 설명했다시피 이름 체력에 비례해 데미지가 더 들어가기 때문이고요. 이렇게 Q스킬 멀리서 Q스킬 날리고 점프 E스킬 Q, 이게 가장 기본적인 콤보면서도 가장 많이 사용될 거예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니달리의 궁극기인데요. 니달리의 궁극기는 변신 스킬이에요. 변신. 이렇게 인간되고 사자되고, 인간 형태에서는 Q나 W를 적중시키면 궁극기 재사용 대기시간이 초기화돼요. 그런데 Q스킬이나 W스킬을 맞추면 이 3초의 재사용 대기시간이 사라집니다. 초기화돼요. 짠! 이렇게요. 똑같이 W도 맞췄을 때 짠! 이렇게 재사용 대기시간이 초기화됩니다. 다음에 쿠거 형태일 때는 약간의 추가 방어력과 마법 저항력이 생겨요. 현재 랭커들을 포함해 보편적으로 사용하는 니달리 템트리는 자, 지금 템트리와 같이 대부분 극딜 위주의 템트리인데요. 딜은 강력하지만 스킬 한번 잘못 맞으면 그대로 사라지는 위험이 항상 있었죠. 그런데 얼마 전 5대5 스크림에서 적팀 니달리가 영겁을 구매하는 빌드를 사용하더라고요. 그걸 보고 저도 요즘 영겁 빌드를 가서 체력과 주문력을 동시에 챙기는 템트리로 가고 있는데요. 승률이 지금 보시면 자, 여기서 보면 지금 전설 랭크 10kill 3death 한 부분 밑에 있죠. 이때까지는 극딜 템트리로 리치베인, 라바돈, 무한의 구를 갔었는데 그 이후로 영겁 빌드를 갔거든요. 보면 이 판에서는 영겁과 라바돈, 그리고 삼지창, 균생 이런 식으로 주문력과 체력을 동시에 챙길 수 있는 템트리를 갔었는데요. 그 이후로는 하나, 둘, 셋, 넷, 다섯 판 정도 했는데 이 템트리가 진짜 좋더라고요. 이제 체력이 있으니까 한 방에 죽지 않잖아요. 그런데 피가 까이면 또 니달리의 힐 스킬이 있다 보니까 교전에서 오래 유지할 수 있는 엄청난 장점이 생기더라고요. 딜은 딜대로 잘 나오면서. 그래서 실제로 지금 이 영겁 중심으로 체력과 주문력을 동시에 챙길 수 있는 템트리를 사용하고 있는데 진짜 좋은 것 같아요. 여러분도 한번 사용해 보세요. 그래서 저는 현재 템트리를 1코어 마나의 장화, 그 다음에 2코어 영겁의 지팡이, 그리고 3코어, 신발을 빼면 2코어죠. 라바돈의 모자를 구매하고요. 이 3코어에서는 아까같이 삼지창이 필요할 때는 삼지창, 그게 아니라면 균열생성기, 그 다음 코어로는 심령투사기. 이 심령투사기 아이템이 추가 체력의 3%를 주문력으로 전환시켜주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체력과 주문력을 동시에 챙길 수 있는 이 템트리를 제가 솔직히 5판밖에 안 해봤잖아요. 앞으로 더 해봐야 알겠지만 너무 좋은데 여러분들도 한번 해보시고 좋으면 계속 사용하시고 아니면 그냥 극딜 템트리 가시는 것도 좋습니다. 템트리 여기서 마지막 코어는 좀 안정적이게 부여왕 정도로 해서 저는 대부분 템트리를 여기 이렇게 가는 것 같아요. 삼지창이 필요하다면 여기서 균생 대신에 삼지창을 넣고 그 다음에 균생, 그 다음에 저 심령투사기를 마지막 코어로 구매를 하고, 룬은 항상 이렇게 고정으로 가는 것 같아요. 지금 니달리와 엄청 잘 어울리는 어둠의 수확, 너프 됐어도 여전히 좋더라고요, 니달리한테. 돌발일격, 폭군, 사냥의 증표, 그리고 과잉성장까지. 마지막에 과잉성장을 들어, 이것도 추가 체력이 엄청 효율이 좋은 룬이라서 마지막에 과잉성장까지 들었습니다. 이렇게 니달리 스킬 설명과 아이템 룬까지 다 설명드렸는데요. 이제는 인게임에서 니달리 플레이를 제가 했던 거를 리플레이로 보면서 여러분들한테 설명하는 식으로 강의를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니달리는 jungling 특성상 작은 몹이 있는 돌거북보다는 단일 몬스터로 시작할 수 있는 블루 캠프부터 시작하는 게 좋기 때문에 레드 캠프 수비 와드를 설치하고 블루 캠프로 향했습니다. 저는 두꺼비부터 스타트를 하는데요. 니달리 창의 최대 데미지를 위해서 최대한 멀리서 창을 던지며 jungling을 시작합니다. 또한 쿠거폼 Q스킬의 극대화를 위해 선강타를 사용했습니다. 현재 여기서 미니맵을 통해 제드가 블루 시야를 잠시 밝혀서 누누가 블루 스타트라는 것을 알 수 있었습니다.
빠르게 jungling을 하기 위해서 몬스터를 끌어오면서 W와 E 스킬을 같이 맞추는데요. 어떤 챔프던 간에 유튜브나 영상을 참고해서 jungling 연습을 연습 모드에서 많이 해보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jungling이 빠른 챔프들은 바위게까지 풀캠에도 5렙이 안 찍히는데요. 이렇게 와드를 지우면 30골드도 얻지만 경험치가 들어와서 바위게를 먹으면 바로 5렙이 찍히는 장점이 있습니다. 이때 제가 생방송 중이었는데요. 라이브 채팅을 보다가 반응을 못해서 죽었어요. Hello, hello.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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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나! 딱 채팅 읽으려는데 아무튼 안 좋게 시작했지만 킬을 먹으면서 다시 마음의 안정이 됐었습니다. 여기서 두꺼비를 먹고 니달리 챔프의 최대 장점이 나오는데 바로 먼거리에서 Q스킬 poking입니다. 특히 물몸들은 먼거리에 Q를 맞았을 땐 스킬 한 방 한 방이 치명상인데요. 적팀 정글은 반대 동선이기에 이렇게 적 bottom을 압박하면 킬을 내지 못하더라도 스펠과 미니언 그리고 포탑 채굴까지 일석삼조를 이뤄낼 수 있습니다. Jungling 후에 템을 사오고 아까 bottom 스펠을 빼놨기 때문에 bottom을 향했습니다. 세라핀이 궁풀을 사용해서 호응을 잘해줬는데요. 이렇게 니달리와 적 챔피언이 가까울 땐 W를 추격용이나 도주용을 위해 아끼며 다른 스킬부터 먼저 써주는 게 좋습니다. 와리에서 첫 번째 오브젝트인 용과 전령이 6분에 동시에 나오는데요. 오른은 집을 가야 하고 첫 포탑 골드는 우리가 먹었으며 전령 쪽은 깜깜하니 용을 택했습니다. 귀환한 상태에서 미니맵을 통해 동선을 정해야 되는데요. 밑라인은 제드와 세라핀이 라인을 받아먹을 수 있을 것 같은데 윗라인은 잭스를 막을 사람이 없을 것 같아서 위로 뛰었습니다. 2대1이라 할지라도 잭스가 성장을 잘했기 때문에 인간과 쿠거 형태를 번갈아서 거리 조절을 통해 안전하게 잡아줬습니다.
오른의 패시브는 팀원에게 대장간을 주는 건데요. 대장간을 받은 팀원은 우물에 있지 않더라도 아이템을 5번 살 수 있는데 이걸 너무 막 쓰시는 분들이 많더라고요. 웬만하면 코어템 나올 때 사용하시는 게 좋습니다. 미드에서 팀원이 물려 교전이 시작되었는데요. 니달리 포지션은 항상 정면보다는 측면과 후방이 좋으며 니달리 패시브의 장점을 활용해 수풀에서 싸우면 좋습니다. 이번엔 두 번째 용 대치구도인데요. 니달리의 poking을 통해 상대방의 피를 깎는 게 좋은데 그걸 인지한 건지 누누가 빠르게 진입을 시도하네요. 양팀 다 킬은 안 나왔지만 스펠과 궁 그리고 피가 많이 빠진 상태인데요. 미니맵으로 상대방의 위치를 계속 확인하면서 니달리 포지션을 확보해야 합니다. 이런 식으로 측면에서 딜러 암살 시도를 노리면서 상대방들의 정면보다는 측면이나 후방을 이용하는 게 가장 좋습니다. 교전에서 승리하고 바론을 치고 있습니다. 현재는 상대 정글이 죽어있는 상태지만 만약에 강타 싸움이 일어난다면 니달리 스킬 중 쿠거폼 Q가 가장 강력하기에 Q 스킬과 강타를 같이 쓰면 강타 싸움에서 이길 확률이 높습니다. 이후에 또 팀원이 물렸는데요. 벽 너머 측면에서 물몸인 나미부터 암살을 해줬습니다. 니달리의 W는 스킬 쿨이 짧아서 벽을 끼고 싸우는 교전에서도 매우 유리합니다. 자, 이번에는 세 번째 용에서 대치를 하는데요. 이번 교전에서도 수풀과 측면 포지션을 제가 계속해서 활용하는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지금까지의 교전을 보면 느끼신 분들이 있을 수도 있는데 니달리 진짜 안 죽지 않나요? 체력이 높으니 한 틱이 안 죽고 힐하면서 창으로 poking하니 교전 능력이 진짜 너무 사기더라고요. 세 번째 용과 더불어 바론까지 먹으며 게임을 끝낼 각을 봤지만 상대의 방어가 생각보다 세서 끝내지는 못했지만 3 억제기를 밀어냈습니다. 그리고 이번엔 장로 대치구도입니다. 3 억제기를 밀어놨기 때문에 우리 팀이 굳이 조급해서 장로를 칠 필요는 없었기 때문에 대치만 해 주었습니다. 자, 여기서부터는 미니맵을 보면 제드가 3 억제기를 민 것을 토대로 잘 압박해주고 있기 때문에 저도 합류해서 게임을 끝내기 위해서 넥서스로 향하고 있는 모습 보이죠?
적을 처치했습니다. 처치했습니다.
여기까지 니달리 리플레이를 보면서 여러분들한테 좀 디테일, 제 나름대로 좀 디테일하게 좀 설명을 해봤는데요. 어떻게 도움이 되셨나요? 그리고 이 판을 끝나고 이제 피해량, 딜량, 받은 피해량 보시면 이 니달리가 피해량과 딜량이, 에? 아니, 받은 피해량과 딜량이 다 높거든요? 그만큼 이게 체력이 높은 아이템으로 계속 피가 깎이더라도 쿠거폼 W로 좀 교전에서 빠져나와가지고 힐로 다시 체력 재생하고 Q스킬로 poking하면서 다시 들어가니까 와, 이게 진짜 교전 능력이 너무 좋은 것 같아요. 그래서 제가 진짜 약 파는 게 아니라 제가 이 영상을 찍은 이후에도 이 템으로 계속해서 게임을 해봤는데 그 이후로도 웬만하면 다 이겼어요. 그래서 여러분도 한번 이 아이템 사용해 보시고 어떠신지 댓글로 한번 남겨주세요. 제가 오늘은 니달리 강의 영상으로 이제 올려봤는데요. 다음에는 정글 기초부터 여러분들께 차근차근 실력 쌓을 수 있는 기초 강의부터 심화 강의까지 제가 알고 있는 정글의 지식을 여러분들한테 다 알려줄 테니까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